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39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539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사무엘상 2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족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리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한나가 자신의 서원 기도에 따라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린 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한나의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기도 응답을 받기 전보다 기도 응답을 받은 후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는 한나의 모습을 통해 오늘날 자신의 필요만을 구하며 자신의 필요가 채워졌을 때 하나님께 쉽게 돌아서는 우리의 신앙과 기도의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또한 한나의 고백 속에 한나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응답받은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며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한나가 어떤 기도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지 잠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의 말씀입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한나의 기도의 첫 고백 안에 내 마음, 내 뿔, 내 입을 강조하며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기쁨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 마음은 이전 아이를 갖지 못했던 지난날의 긴 고통과 슬픔을 의미하며 내 뿔은 비참했던 지난날 자신의 위상이 이제는 높아졌음을 의미하고 내 입은 원수들을 향해 닫혀있던 자신의 입술이 열리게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한나의 삶이 이전과는 완전하게 달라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나는 어떻게 이전과는 달라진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한나는 이 모든 변화의 이유를 여호와로 말미암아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전 한나는 아들을 낳지 못하는 고통과 슬픔, 비참함의 시간 속에 하나님께 나아가 아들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나의 기도는 아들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아닌 자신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나가 하나님께 받은 기도의 응답은 그저 그동안 갖지 못했던 아들을 허락하신 것을 넘어 자신의 지난 삶 속의 아픔과 고통, 모든 마음을 이미 아시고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한나가 경험하고 깨닫게 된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고백하고 있는, 즉 한나가 기도 응답받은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을 가까이 경험한 한나는 자신의 모든 삶에 여호와로 말미암아라는 놀라운 신앙의 고백과 함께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있으며 무엇을 응답받길 원하시나요? 만약 우리가 우리의 필요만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다면 우리의 삶에 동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정말 믿음과 삶으로 신뢰하고 있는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응답받길 원하는 우리의 기도의 고백이 삶에 마주한 고난의 해결뿐이라면 고난을 통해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먼저 묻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기 위한 기도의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2절에서 8절까지 한나는 기도의 응답, 즉 자신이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해 고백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에서는 한나가 지식의 하나님, 즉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거룩하시며 유일하신 분이시며 반석이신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4절과 5절에서는 자신의 모든 환경과 경험, 지식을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6절과 7절에서는 모든 상황과 환경을 주관하시며 이끄시는 하나님을, 8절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취하시며 승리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내가 고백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우리가 고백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무엇을 기대하는 나의 고백인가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전능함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거나 하나님이 힘을 발휘할 수 없거나 하나님과 무관한 것은 어디에도 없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실을 삶으로 경험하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자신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를 넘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음으로 삶으로 고백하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기도와 고백을 넘어 삶으로 살아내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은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거룩한 자들의 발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세상과 구별된 그들의 삶의 모습을 의미하고 그들의 삶은 더 이상 세상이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힘 가운데 이끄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고백하는 우리의 기도와 고백 속에 나의 기준과 환경 안에 하나님의 존재를 축소시키거나 내가 바라는 하나님만을 구하는 것이 아닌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 되시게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기도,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영국의 한 신학자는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어떻게 유한한 존재가 무한한 존재를 바라보며 부를 수 있을까? 우리는 그분의 허락하심 속에 작은 한 부분을 바라보며 고백하는 것일 뿐 그분의 전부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다. 오늘 하루 이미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하고 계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을 하나님 되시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해 전능한 하나님을 삶 속에서 증거하며 나타내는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미 내 삶에 함께하시며 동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입술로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늘 고백하지만 눈에 보이는 삶의 고난과 수많은 환경들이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에 의심과 불안, 염려의 마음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이 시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거룩한 자의 발걸음을 삶 속에서 내딛길 결단하오니 우리의 연약한 걸음을 하나님의 전능한 힘과 능력의 걸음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을 하나님 되시기에 높이며 증거하길 원합니다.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 땅 가운데 이뤄지길 소망합니다. 사랑의 시작되시며 완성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가 환경에 의한 염려와 해결의 기도가 아닌 내 삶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여전히 남아있는 코로나의 상황 속에 이 땅의 교회를 지켜주시고 주변의 이웃들을 바라보며 사랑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질병으로부터 고통받는 성도님들의 마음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의 입술이, 기도의 고백이 나의 문제 해결만이 아닌, 나의 상황의 해결만이 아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늘 신뢰함을 고백하는 아름다운 기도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늘 내 삶 속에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나아가오니 어떠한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상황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 믿음과 우리의 신앙의 걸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발걸음을 바라보시는 하나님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감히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는 이 시대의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마주한 고난과 이 어려움의 상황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욱 가까이 경험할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되게 하시옵고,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연약한 마음이 두려운 마음으로 인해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지 못하고 늘 하나님을 의심하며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며 살아갔을지도 모르지만, 그럴 때마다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연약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강한 능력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깊이 경험하는 귀한 신앙의 삶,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하나님 되시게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필요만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아닌, 내가 생각하고 내가 기준 지어버린 하나님이 아닌, 내가 감히 바라볼 수 없는 창조주 하나님을 늘 경외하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의 상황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예배하며 또 모이기에 힘쓰는 이 땅의 교회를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모이기에 힘쓰며 또 사랑을 전하기에 힘쓰며 서로를 돌보기에 힘쓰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이 코로나 시기 속에 우리 이 땅의 교회를 지켜주시옵고, 또한 코로나 가운데 고통받는 이웃들을 외면하지 않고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도움이 필요한, 사랑이 필요한, 하나님의 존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필요한 수많은 영혼들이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용기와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만나게 되는 모든 이웃들이 그저 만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만나게 되는 귀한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깨닫고, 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내가 가진 것을 통하여서 그들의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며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통해 우리 입술로 증거되는 하나님을 넘어 나의 삶을 통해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귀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질병으로부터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한 명 한 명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아픔과 어떠한 고통을 겪고 있는지 다 알지 못하나 우리가 성문교회 공동체로 하나 되게 하시고, 또한 그런 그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 되게 하시옵고 서로를 돌보며 서로를 섬기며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귀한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하시옵고, 질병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의 그 삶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그 시간 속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귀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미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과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믿음으로, 신뢰하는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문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서로를 돌아보며 하나 되게 하시옵고 이 땅 가운데, 이 지역 가운데 우리 성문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나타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